창동만의 문제가 아니거든. 마산 전체의 중심 상권인데 여기에 무너지면 어시장부터 오동동, 부림시장 다 무너집니다.
한때 경남에서 가장 번화했던 마산 창동 상권. 경남의 명동이라 불리던 1990년대 창동은 마산의 중심이자 많은 이들의 추억이 담긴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모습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향토 기업이었던 한국철강과 한일합섬, 마산자유무역지역에 입주했던 외자기업 등 지역 경제를 견인했던 다수 기업이 마산을 떠나면서 경제 기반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양질의 일자리가 사라지자 사람들의 발길도 서서히 끊겼습니다. 상인들은 사람들로 붐볐던 그때의 창동 거리를 기억합니다.
그때는 이 거리에 다녀도 사람들한테 떠밀리 다니고 25일 날 월급날 되면 먼저 비상이 걸리지. 수출에 근무하는 아가씨들 월급날이었으니까 많이 바빴지 그때는. 지금 사실 뭐 가게 하면서 아침에 요양보호사도 한턱 뛰고 하는데 그렇게 투잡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는 가게를 접는 쪽으로 뭐 생각을 많이 기운다고 봐야지. 지금은 사람이 일단 안 다니니까.
그때는 진짜로 <laughs> 옛날에는 장사 잘 될 때는 뭐 밥 진짜 밥도 못 먹고 뭐 화장실도 못 갈 정도로 이렇게 막 그때에도 뭐 가만히 뭐 이렇게 돈을 막 여서 이렇게 뭐 밤새 집에 가서 셀릴 정도로 그 정도로 하고 했는데 지금은 많이 좀 서글프지. 그때는 진짜 즐거웠고 좀 힘은 들었지만은 지금은 몸은 편하지만 마음적으로도 아무래도 고심이 많지. 많이 좀 팔려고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이제 그리고 또.
과거의 영광이 사라진 창동은 사람의 온기 없이 빈점포만 가득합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해 4분기 창동이 포함된 마산 동성동의 중대형 상가 공실률은 16.08%, 전년 동분기 대비 84.8% 증가했습니다. 버티기 힘든 상인들이 계속해서 떠나고 있는 상황. 정부와 지자체는 그간 창동 일대를 살리기 위해 수많은 정책을 펼쳤습니다. 2011년 창원시는 빈점포를 활용해 창동예술촌을 조성하고 전선 지중화 작업을 통해 상설 무대와 주차장을 만드는 등 시설 정비를 진행했습니다. 당시 창동예술촌 인근 통행 건수가 2배 이상 증가하고 빈점포들이 메워지기 시작하면서 창동 상권이 다시 살아나는 듯 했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습니다. 2011년부터 17년까지 창동 일대의 도시재생 사업으로 투입된 금액은 740억 원. 이 일대 전통시장 활성화 등 부가적인 사업까지 더해진다면 1000억 원가량이 쓰였습니다. 막대한 예산이 투입됐음에도 상권이 무너지는 이유, 상인들은 상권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테마나 차별화된 콘텐츠의 부재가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환경 정비를 했습니다. 주차도 좀 좋고 예술촌도 들어오고 좀 볼거리도 좀 들어오고 나름 했는데 그 안에 내용이 없는 거죠. 식당을 보면은 맛있는 메뉴가 없다는 거예요. 지에서는 지금 뭐 저희들 힘든다고 이대로 뭐 투자해서 살아나겠냐 하는데 그건 아니거든요.
지금 뭔가를 만들어내고 콘텐츠를 개발하고 할 시기입니다. 지금 창동이 무너졌을 때 그 도미노 현상이 생깁니다. 이 주변 상권 전체가 다 무너져요. 창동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마산 전체의 중심 상권인데 여기에 무너지면 어시장부터 오동동, 부림시장 다 무너집니다. 근데 사회적 비용이 더 들어갈 겁니다. 만약에.
활기를 띠던 과거와 달리 침체의 길을 걷고 있는 현재의 창동, 상권의 위기, 그리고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물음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